안녕하세요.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바로바로 웰크론입니다. 웰크론 환경 관련됐을 때 이제 이슈가 되는 종목들인데, 오늘도 이슈가 된 거는 환경 관련된 부분들.
시간외 단일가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.
최근에 이제 환경 관련주들 오르면서 오늘도 관련주들 흐름이 막 순환매가 돌았었는데, 이제 뭐 별다른 뉴스 나오는 것들은 없어요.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오늘 그, 자, 뉴스 하나 나오신 거 보, 나온 거 볼 텐데, 어, 마스크 관련돼서 고려제약이 상한가를 쳤어요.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스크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제 웰크론 피부 보호 화장품 관련돼서 얘기가 나왔죠. 이제 뭐 관련해서 이런 업체들, 어, 관련돼서 화장품 미세먼지와 관련된 화장품, 어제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었는데, 과연, 과연 이 미세먼지에 대한 화장품이 얼마나 시장에서 많이, 어, 호응을 얻을까? 저는 그렇게까지 호응을 얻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막 그렇게 이 부분이 끌리지는 않아요. 네. 그래서 실적 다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웰크론이 실적이 뭐 상당히 매출이 높죠. 매출이 상당한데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은 좀 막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작년 사 분기에 흑자 전환을, 영업이익 흑자 전환 삼 분기부터 하고 있는데, 자, 이런 실적 동향들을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괜찮은데, 영업이익에 대해서 획기적인 개선이 없다면은 사실상 좀 의미 있는 성장을 하는 것도 제한적이지 않을까라는 판단은 듭니다. 아무튼 간에 음, 현재 주가 수준이 비싸거나 싸거나 얘기하기는 어려워요. 제가 볼 때는 성장성이 만약이 높다면, 성장성이 만약에 높은 성장성이 가지고 있다면 주가는 싸다고 할 수 있지만, 성장성이 없고 기업 가치만 반영을 하라고 한다면 지금 주가는 비쌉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 환경 관련된 부분에서 성장성을 얼마만큼 우리가 책정을 해줄 거냐인데, 어려운 부분은 있어요. 이 부분에서 분명히 음, 계산하기 어려운 부분들은 있어요. 이거는 테마성으로서 시장에서 좀 이슈를 불어주면은 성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지만 또 그렇지 않다면은 없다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지금은 성장성을 따져서 우리가 트레이딩 할 거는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면 성장성을 따지지 않고 그냥 테마로서의 모습만 놓고 따질 필요가 있다면 현재 이미 테마들이 강하게 몰아붙인 상태에서 추가 상승하면은 다시 내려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판단이 들어요. 그래서 이게 막 지난 고점 뚫고 이렇게 올라갈 만한 최근의 이슈들은 아니기 때문에요. 제 생각에는 올라오면은 매도가 맞습니다. 어, 그게 오히려 더 마음 편합니다. 추격 매수는 어렵다. 추격 매수는 좀 자제하자. 이 정도로 설명드립니다. 골든클럽이었습니다.